대답해주기 전까진 안 갈 거지? 까시타! 좀 도와줄래? 서랍! 바닥! 문! 가볼까? 우리는 삼대가 모여 살고 있죠. 음악이 넘쳐 리듬도 정말 특이해. 가족들 모두 완벽한 별자리야. 다양한 별들이 다른 빛을 내지요. 와우! 존경하는 아부엘라 할머니. 와우! 오래전 여기로 인도했고. 와우! 해마다 우리 축복 잘하죠. 알아둬야 할 것들이 참 많아. 자, 어서 와요 우리 마드리갈. 이 큰 집의 주인 마드리갈 지금 가요. 모두가 다른데 환상적이고 마술 같은 바로 우리 가족 마드리갈.
그 사람들이다. 능력이 뭐지? 난 누가 누군지 잘 몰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진정해.
말해줘, 언니의 능력은 뭐야?
누가 뭘 잘하는지 말해줘. 이래서 커피는 어른들용인 거야. 우리 이모 페파 기분이 날씨 바꿔. 화가 났을 때 온도가 이상해져. 우리 삼촌 브루노 입에 담지마 브루노.
입에 담지 마, 브루노.
미래를 볼 줄 아는데 어느 날 사라졌대. 어? 우리 엄마 홀리에따 소개할게. 어? 음식을 통해 사람들 치료해. 어? 엄마의 요린 정말 확실해. 감동이지 대단한 분이야. 엄마 어서 와요 우리 마드리갈. 이 큰 집의 주인 마드리갈 좀 지나갈게요. 모두가 다른데 환상적이고 마술 같은 바로 우리 가족 마드리갈.